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9월 21일 주일 친교회 드릴 구역 예배, 우리 구역장 세미나를 대신해서 영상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잠깐 기도하고 우리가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구역장 또 세미나로 인도하셨는데, 하나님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영상으로 대신 제작하여 함께 공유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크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역 예배를 드리시기 전에 우리 구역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또 하나의 작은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작은 교회가 또 모여서 모여서 그것이 큰 교회를 이루는 과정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도 이렇게 부흥이 되면은 이렇게 점차 많은 교회들을, 더 많은 교회를 세워야 하는 것처럼 구역도 마찬가지로 구역이 부흥하게 되면은 구역원들이 또 나누어져 가지고 또 하나의 구역을 만드는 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우리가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역장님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 담임 목사와 똑같이 담임 목자와 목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사실 구역장이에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목자의 마음으로 양들을 보살피는 그런 마음으로 구역원들을 보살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을 위해서 도와주고 또 양육해서 하나님의 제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또 하나의 구역장을 또 세울 수 있는 그런 부분을 통해서 나아가는 것이 참된 귀한 뜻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말씀을 통해서도 여러분 많은 그 구역원들을 통해서 함께 나누시고 그분들이 주님 앞에 하나님의 제자화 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주제는요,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들이라는 주제입니다. 우리가 찬송가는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진행하시고, 그리고 그 구역 식구 중에 대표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성경 봉독을 교독을 통해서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인데, 제가 영상이니까 다른 것은 생략하고 성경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33절까지 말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33절까지 말씀을 해야 되는데 그냥 28절까지만 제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줄였습니다. 그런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예, 먼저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한 주간에 있었던 일들을 함께 나누시고 또 같이 경험했던 은혜라든지 또 무슨 문제라든지 사건이라든지 함께 나누시면서 마음을 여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나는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있나요? 그런 묵상을 하는데 잠시 생각하면서 그 시간을 가져야지만이 이렇게 이 한 여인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과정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우리가 다 알겠지만은 함께 또 나누고자 하면은요, 한 여인이 사랑하는 딸이 귀신 들려가지고 진짜 살 수가 없는 지경까지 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이 귀신 들리면 자신은 차라리 모르지만 사랑하는 딸이 귀신 들린 것만큼 힘든 부모가 있을까요? 모든 것을 다 동원해봤지만은 이 귀신을 쫓을 수가 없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집안도 풍지박산 나고 그냥 온 가족들, 친지들, 그 딸, 귀신 들린 딸 아이 하나로 인해 가지고 절망적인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죠? 집안에 크게 아픈 사람 한 명 있으면은 집안 전체가 어두워지는 것처럼 그런 분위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분들도 치료하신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던 거죠. 그 마지막 희망을 주님을 찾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주님밖에 없다. 주님만을 따라가야겠다. 이방 여인인데도 불구하고 주님을 찾아가지고 나서는 장면이 본문의 장면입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진짜 소리 지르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냥 예수님을 부르는 겁니다. 얼마나 간절했으면은 모든 모인 사람들이 다 들을 정도로, 제자들이 다 들을 정도로. 그런데도 예수님이 크게 반응이 없으니까, 아, 우리 주님도 저 여인의 음성을 듣기 싫은 모양이구나. 그래가지고 주님 앞에 얘기를 하기를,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우리가 그 여인을 보내버릴까요? 껐덕 들어가지고 다른 데로 보내버릴까요? 이제 예수님의 심계가 불편하실까봐 그들이 떠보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향해서 이제 드디어 입을 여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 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만 왔다. 너하고는 상관없다. 너는 이방 여인 아니냐? 가나안 여인 아니냐? 상관없다라고 단호하게 말씀하는 겁니다. 서운하죠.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매정하게 말하니까 여인이 상처를 받고 돌아갈 만도 한데, 그런데 나는 잃어버린 양 외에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여인이 한술 더 떠가지고 예수님 앞에 와서 큰 절을 하는 것 같아요. 절하며 이르되 주여 나를 도우소서. 그죠? 예수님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이 여인은 매달리려고 작정을 했던 겁니다. 간절합니다. 너무나도 간절합니다. 예수님 아닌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주여 저를 도우소서 얘기를 하니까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자녀로 생각하고 있고 이방 여인을 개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최악의 아주 그냥 담을 수 없는 개라고 하는 욕을 들었는 겁니다. 우리도 지금 욕하잖아요. 그죠? 개라고 하는 욕을 하게 되면은 이건 너 죽고 나 죽고 이런 욕입니다. 그런데 그 말을 해버리니까 이제 이 여인이 그 말을 듣고 분노하고 욕을 하고 떠날 그런 시간이 왔는데, 그런데 오히려 한술 더 떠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여자가 다가와서 얘기를 하면서 옳소이다. 하지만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예.
당신네 이스라엘 밑에 나는 부스러기 은혜라도 줍겠습니다. 나를 개로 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개들도 부스러기 은혜를 먹는 것처럼 나도 그 은혜를 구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 여인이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장면입니다. 한두 마디의 모욕적인 언사를 듣고 포기했던 것이 아니고 부스러기 은혜라도 붙잡으려고 했던 여인의 간절한 그 모습, 예, 이런 믿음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여인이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감동받으신 다음에 네 소원대로 될 것이다. 그것은 뭐냐? 네 딸이 나을 것이다. 귀신이 떠나갈 것이다. 지금부터 정상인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권능은 뭐 가장 강력하신데, 그런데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도 마음에 믿음을 가졌던 여인을 만나서 흡족했고, 그 여인도 주님을 만나가지고 딸도 치료받았을 뿐만 아니고 주님의 권능을 체험해서 이제 견고한 그런 믿음을 세워주게 되었고, 모두가 기쁜 장면으로 해피엔딩의 그런 내용입니다. 먼저 말씀과 나눔 보면은요, 본문은 가나안 여인의 믿음으로 인한 딸의 치유와 각종 병자를 치유하신 사건에 관한 내용입니다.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 간절히 딸을 치유해달라고 간청합니다. 2번 보면은요, 가나안 여인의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칭찬하시고 딸이 치유받습니다. 3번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데가볼리 지역에서 각종 병자들을 또 치유하십니다. 29절에서 31절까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각 1, 2, 3번은요, 각각 읽어보시고 또 느낀 점을 같이 나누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나눔이라고 하는 질문을 통해서 이제 구역장님이 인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최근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눠봅시다. 예, 기도 제목을 나누는 거예요. 원래 예배 다 마치고 나누는데 이 가나안 여인의 기도 제목은 무엇이었습니까? 오직 한 가지, 그죠? 귀신 들린 딸을 치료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너무나도 간절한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구역장님께서 생각하셔가지고 우리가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을 때 한 가지 기도 제목, 전기가 들어오는 것, 그죠? 거기에 집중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눠봅시다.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요, 이제 그 본문의 내용과 전환되어 가지고 다른 내용이 나오는데, 2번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과 은혜에 대한 간절한 열망을 바라십니다. 이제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통해 가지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간절한 열망, 믿음과 은혜에 대한 간절한 열망, 그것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바리새인과 또 세리의 그런 기도에 대해서 나오는데, 누가복음 18장 11절에 보면은 바리새인은 서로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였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바리새인은 율법을 따라 경건하게 살고 있었다고 자랑했지만 은혜를 구하지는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 잘 살고 있으니 마음 놓으세요. 이런 말하고 다를 바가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죠? 뜻밖에도 세상에는요, 은혜에 절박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은혜에 절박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나는 지금이 좋은데 이대로 가면서 내 생각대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요, 은혜를 간구하는 자를 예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바리새인은 은혜를 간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바리새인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세리가 나오는데 세리는 죄인이었지만은 은혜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3절 14절 보면은요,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죄인으로서 감히 하나님을 볼 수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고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은혜를 갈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죄인이라고 말하고 긍휼을 구하고 그 기도는 단순하고 간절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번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께 은혜를 간절히 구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기도일까? 세리의 기도일까? 마찬가지로 3번 가나안 여인의 기도는 간절히 은혜와 믿음을 구하는 그런 기도였고, 그리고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겠다고 했던 그 은혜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기뻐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나눔 2를 한번 살펴볼까요? 나눔 2. 나는 주님 앞에 어떤 은혜를 구하는 사람인가요? 어떤 은혜? 여러분. 가나안 여인처럼 주님을 향한, 오직 주님을 향한 그런 열망을 가진 은혜를 구하는 자입니까? 함께 나눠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뻐하시도록 합시다. 이게 결론이죠. 그죠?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기뻐하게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거룩한 자가 됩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레위기 19장 2절에 너는 이스라엘 온 자손의 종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거룩하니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여러분, 의롭게 되기 위해서 거룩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거룩해야 약속하신 하나님의 모든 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거룩에 대해서 다시 얘기하면은 진짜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우리가 진행될 수 있는데, 하나님을 간절히 믿고 사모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노력하고 하나님을 경건히 예배하는 자가 되고 주님 앞에 죄인이라고 고백할 수 있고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음받은 그 모든 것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자, 그리고 항상 겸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사람이 바로 거룩한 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거룩한 자가 됩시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합니다. 그죠? 두 번째 기뻐하는 자들은 은혜를 갈망하는 자로 변화됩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갈망하는 자. 시편 42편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여러분, 은혜를 갈망해야 됩니다. 예배도 갈망하시고 기도도 갈망하시고 기쁨도 갈망하시고 응답도 갈망하시고 성령도 갈망하시고 은사도 갈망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도 더욱 갈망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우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세 번째, 은혜를 구하는 자를 사랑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환난 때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 하나님의 은혜에 더욱 갈망하며 간구하면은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기뻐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 그것이 바로 가장 귀한 크리스천의 삶입니다. 나눔 3 볼까요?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로 살아갈지 함께 나눠봅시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느끼는 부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로 살아갈지 함께 나눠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누시면서 하나님이 정작 나를 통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가 한 가지씩만 한번 얘기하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 끝나고 나서 이제 기도 제목을 나눌 때 먼저 그 하단에 보면은요, 우리 가정의 기도 제목이 있잖아요. 이거 할 때 이렇게 공과 중에서라도 이렇게 나눔 중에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것이 있으니까 적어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면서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또 담임 목사의 모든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또 문제를 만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가나안 여인은요, 결론적으로 말하면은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죠?
그녀가 어떤 치욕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더라도 아랑곳 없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간절한 믿음이, 간절한 열망이, 갈망이 주님을 기쁘시게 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구역원 모두가 이와 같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순종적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열망적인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역장님들은 그렇게 인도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입니까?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자입니까? 하나님을 근심되게 하는 자입니까? 사람들을 근심되게 하는 자입니까? 우리는 모든 것에서 하나님에게 포커스를 맞추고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은혜와 사랑과 믿음 중심으로 하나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구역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하세요.